여러분 반갑습니다. K1입니다. 그 big job을 또 싣고 나와 가지고 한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master bath 바닥, 샤워. 자, reach가 큰 게 하나 들어가고 또 위에 조그만한 게 하나 들어가고, 자, 사이드로 이렇게 벤치가 있고 샤워 모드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자, 이렇게 타일은 two ceiling, 그리고 hall bath가 있습니다. 또 hall bath, hall bath 바닥 타일이 들어가고, 자, 이렇게 플라스틱 tub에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샤워 wall. 자, 이렇게 reach가 하나 들어가고, 오늘은 일단 HardieBacker 받고 이 바닥에 이 commode base 박는 게 받고 나면 오늘 일이 땡 칠 것 같아요. 또 2층에 하나 더 있습니다.
Yeah, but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자, 일단 2층 가기 전에 여기 laundry, 여기도 타일입니다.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 tub 샤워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자, 2층. 자, 바닥에 타일이 들어가고 이렇게 tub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drywall만 돼 있기 때문에 건너 쪽에서 못을 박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다행히 여기는 못자국이 없네. 자, 아래층에는 못자국이 하나 있어 가지고 두 개 잘라야 되던데. 자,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타일 첫날 여기까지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작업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가 master bath입니다. Master bath의 floor에 underlayment 깔고 좀 타일을 깔기 위한 underlayment를 깐 겁니다. 그리고 wall에 HardieBacker 다 박고, 자, mud, 샤워 바닥에 mud까지 했습니다. Mud. 자, 여기가 master bath.
자, hall bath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Hall bath. 자, 여기도 타일을 깔기 때문에 underlayment를 깔고, 자, tub 샤워부스. 자, 시간이 좀 남아서 코너를, 이 커리를 붙였습니다. 코너. 방수 커리를 붙였고, 자, 이렇게 ridge가 있고, 자, 여기도 HardieBacker 이렇게 박았습니다. 자, 그리고 2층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 여기 laundry도 타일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underlayment 깔았고, 자, 보시는 김에 2층. 벌써 해가 저물었어요. 좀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2층. 자, 여기도 underlayment 바닥에 깔고, 자, 샤워. 자, 여기도 플라스틱 tub. 자, 이렇게 코너에 커리 붙였고, HardieBacker 박고. 자, 다음에 오늘 사실 그 HardieBacker하고 underlayment 뭐 이런 게 많아 가지고 오늘 타일을 안 싣고 왔습니다. 아, 불 끄고. 그래서 오늘 밑작업만 하고 타일은 내일 싣고 와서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 뭐 또 다른 일 때문에 내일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K1이었습니다. 타일 작업 이틀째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일을 접겠습니다. 자, 한번 진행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와가지고 여기 master bath에 커리 붙이고, 자, 여기 바닥 타일 6x36 랜덤 패턴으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데 여기도 원래 타일이 큰 타일이 있는데 오늘 타일이 없네요. 그래서 못 붙이고 여기만. 자, laundry. 자, 여기는 laundry 타일입니다. 12x12. 아주 모양이 화려합니다. 자, 그리고 2층에 올라가게 되면은, 자, 여기도 이렇습니다. Tub 샤워. 자, 여기 타일은 6x24입니다. 랜덤 패턴으로 붙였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K1이었습니다.